안녕하세요, 에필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어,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가, 새로운 이벤트가 생겼죠. 다음 시, 새로운 시즌을 대비해서 사전 예약 이벤트를 해서 업데이트 후 모든 유저에게 드래곤버스터, 다크소울 선택권을 줍니다. 네, 오늘은, 오늘 영상은 여-, 어, 이번 업데이트를 대비해서 어떤 드래곤버스터, 어떤 다크소울을 고를 것인가 한번 제 개인적인 주관으로 한번 공략을 해볼까 합니다. 일단 드래곤버스터 쪽은 이오타를 제가 일 순위로 뽑았습니다. 왜냐면 이 리브가엘, 폴라트레이시, 마그리트는 그렇게 사용하는 빈도가 거의 없는 동료들이기 때문에 이오타는 월드보스에 써요. 그런데 이 이오타를 만들기 위해서 이 세 마리의 강림 동료를 만들기에는 좀 많이 아까웠기 때문에 일단 일, 일 순위를 이오타를 뽑았고요. 이 이오타를 받아서 샤샤 다크소울이죠. 다크소울 샤샤의 강림 동료 재료인 이블란테에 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그 다음 이 순위는 제가 오메가를 뽑았는데요. 이 오메가 솔직히 제가 볼 때는 팔콘과 섀도하울, 그 다음에 카미엘이 재료잖아요. 이 카미엘과 팔콘은 아레나랑 또 다른 컨텐츠에서 좀 많이 쓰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솔직히, 어, 섀도하울까지 강림해서 만드는 게 좋기, 좋아 보이긴 하지만 일단 드래곤버스터 다른 쪽 그 이오타를 제외하면은 그렇게 만들 만한, 어, 드래곤버스터가 없기 때문에 오메가를 골랐습니다. 네, 일단 그 다음 이제 일 순위 오메가, 이 순위, 아, 일, 일 순위 이오타, 이 순위 오메가니까 다크소울 한번 우선순위 한번 골라보겠습니다. 네, 일단 다크소울을 보면 솔직히 다크소울 쪽은 많은, 많은 강림 동료 재료, 재료가 좀 쓸만하다 보니까 좀 어렵는데요. 제가 볼 때 일단 일 순위는 아스크입니다. 왜냐면 이 티엘은 솔직히 강림을 시켜야 되지만 다른 아수르나 카르륵은 좀 솔직히 쓸모가 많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아스크를 받고 티엘을 강림시켜서 이 아스크를 티엘에 뭐 그 티엘에 탑승을 시키거나 그렇게 하는 게 좋아 보이고요. 일단 이 순위는 샤샤입니다. 왜 샤샤를 일 순위로 하지 않았냐면 샤샤의 강림 동료 재료인 이블란테, 화이, 데스노우는 전부 다 쓸모있는 영웅들이기 때문, 아, 동료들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세 마리 다 만들어서 샤샤를, 샤샤 열쇠를 제작하는 게 좋아 보이고요. 일단 이 샤샤를 한번 만들면 얼간까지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일단 세 마리 다 쓰니까 샤샤를 이 순위로 둬서 뭐 먼저 아스크를 만들고 하는 편이 좋지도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 그 다음에는 제가 볼 때 어, 시바, 타나토스, 모르가나 이 세 마리입니다. 세 마리는 솔직히 뭐 재료가 되는 그 영웅, 그 동료들도 그렇고 일단 열쇠 사용 빈도도 그렇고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. 근데 또 없, 없어도 좀 아쉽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이 세 마리를 아스크, 샤샤 다음으로 둬서 일단 아스크와 샤샤 뭐 그런 다크소울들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볼 때 시바, 타나토스, 모르가나 이런 애들을 뽑는 게 좋아 보이고요. 일단 사 순위를 뽑자면 티르, 티르를 뽑고 싶습니다. 왜냐면 티르가 지금 좀 레이드에도 좋고 월드보스에서도 저, 제가 보기에는 좋다고 생각해요. 근데 이 티르의 재료가 되는 루시엔, 펄션, 이 로키가 있는데 제가 볼 때 루시엔, 어, 루시엔과 펄션은 좀 제가 컨텐츠에 사용을 하기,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쓸만하다고 생각하고요. 로키는 솔직히 사용 안 하지만 이 나머지 두 마리의 동료들이 좀, 좀 쓸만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 티르도 그냥, 어, 로키까지 다 강림해서 열쇠를 제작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티르가 얼강 스킬이 이번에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뭐 세 마리 다 만들고 티르 다른 샤샤, 아스크 만들고 티르를 만들, 만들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, 마지막, 마지막 꼴찌는 제가 볼 때 다크소울 라그나로크입니다. 왜냐면 라그나로크가 솔직히 말해서 좀 길드 대전, 뭐 아레나 그런 데서 좋다고 생각하지만 제가 볼 때 우선순위를 두기에는 솔직히 많이 애매한 다크소울이에요. 다른 데, 다른 버스터나 다크소울도 좀 아레나에서 쓸만하고 그렇게 라그나로크가 요즘 강세는 아니거든요. 좀 많이 약해져, 좀 다른 그 카운터 동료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볼 때 그렇게 우선해서 뽑을 만한 그런 다크소울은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다크소울이 일단 만들어, 만들었지만 제가 제일 처음 만들었는데 이게 지금까지 노강이거든요. 제가 볼 때 제가 경험상 말씀드린 건데 제일 마지막에 만드시는 편이 덱 성장에도 도움이 될 겁니다. 네, 일단, 일단 이번 이벤트 다크소울 드래곤버스터 선택권 제가 임의로 좀 개인적인 의견으로 우선순위 매겨봤는데 일단 참고만 하시고 일단 자, 자기 그, 그 자기 덱들에 맞춰서 한번 그 자기가, 자기가, 자기가 덱들에 맞춰서 컨텐츠 비교해보고 어떤 다크소울과 드래곤버스터가 자기 덱에 제일 필요한가 그걸, 그걸 한번 알아보셔서 뽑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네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 한번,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